본격 토론.
토론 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본격 토론이고요. 토론 전문하는 토론 전문 방송입니다. 금일 토론 주제는 교복 자율화 해야 되는가 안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토론할 예정이고요. 저는 교복 자율화는 있어서는 안 된다, 교복 자율화는 해야 된다에 꽃동님이 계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복을 입는다는 것 자체가 일제시대의 잔재이고요. 교복을 계속 입히겠다는 거가 일단 매국노입니다. 그래서 일단 일본 편에 선 이제 친일파라는 얘기인 거고요. 교복이 또 요즘 얼마나 비쌉니까? 교복을 뭐 입으면은 사복을 안 입어서 뭐 싸다 할 수도 있지만은 사실 사복이 싸고 교복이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 교복 같은 것도 사실상 이렇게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사복을 입으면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한창 이제 개인의 개성을 발하고 싶은 나이 아닙니까? 그런 나이에 이제 교복이라는 테두리에 갇혀가지고 획일화를 강조하게 되면은 창의성 있게 자라나겠습니까? 인재들이. 그래서 교복은 자율화가 돼야 됩니다.
얘기 잘 들었고요. 일단 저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해외에서 국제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뭐 고등학교 3학년 때 한국 오긴 했지만 해외에서 저는 일본이 아닌 해외에 있었을 때 교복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일본의 잔재다라고 말씀하신 거 맞지가 않죠. 그러니까 왜냐면 해외 다른 이제 유명 사립학교들은 다 교복을 추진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교복이 더 비싸다. 이게 말이 안 맞습니다. 자, 사복을 입었을 때는 지금 5일인가요? 누가?
5일이죠. 5일.
5일 동안 어떤 옷 입을지 매일매일 고민해야 돼요. 그럼 5일치 분의 옷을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학부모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이 돼요. 그리고 그렇게 개성화를 되면은 지금 뭐 노스페이스 가지고도 한참 뭐 등골 브레이커란 말이 나왔는데 애들이 갑자기 매일매일 본인의 특색을 살린다고 이 옷 저 옷 다 사달라고 계속 하면은 그게 얼마나 돈 낭비입니까? 교복은 한 번 사면은 물론 처음 샀을 때 비쌀 수 있지만 두 벌만 사면은 뭐 3년은 입을 수 있어요. 애가 성장만 제대로 안 하면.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저렴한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벌 사면은 30만 원이에요. 두 벌 사면 60만 원이란 말입니다. 60만 원으로
교복을 입으셨길래 한 벌에 30만 원입니까?
교복 브랜드 스마트 30만 원 해요.
그 브랜드 해야 되죠? 브랜드 아닌 옷도 있는데?
브랜드 아니면 얼만데요?
브랜드 아니면 더 싸게 먹히죠.
요즘 브랜드 안 입으면 안 됩니다.
왜죠?
브랜드 뭐 일단 처음 새 옷은 사야 되잖아요.
아, 뭐 그래 60만 원이라고 하죠. 예, 60만 원 가죠.
예, 60만 원이라고 칩시다. 하지만 사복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맨투맨 10,000원, 바지 2만 원, 겉옷 뭐 5만 원 이렇게 하면 뭐 7만 원으로 끝나고요. 그거 5일 내내 입으면 돼요.
이래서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지 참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즘 애들 저희 때랑 달라요. 패션에 엄청 민감합니다. 이렇게 똑같은 옷 5일 동안 7만 원짜리 5일 동안 입는다고요? 그러면은 왕따당해요. 방금 말씀하셨죠? 교복의 브랜드를 신경 쓰는데 옷에 사복의 브랜드를 신경 안 쓸까요, 애들이? 사복에 훨씬 신경 쓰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는 7만 원짜리 맨투맨이 아니고요. 10만 원짜리 맨투맨을 한 벌 하루치를 사줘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다른 애한테 안 꿀리려고 나 이런 거 메이커 입었다 뭐 이렇게 자랑하다가 결국에는 그 20만 원짜리 30만 원짜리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5일분을 사야 되는데 그럼 그게 얼마입니까? 한 달에 이제 몇백억 나갈걸요?
다른 애들한테 안 꿀리려고 그렇게 입는 애들은 그 교복의 문제가 아니라 교복을 입어도 걔네들은 이제 막 신발이니 뭐 노스페이스 겉옷이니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살 애들이에요. 걔네들은 뭐 그렇게 뭐 옷으로 뭐 판단을 하는 애들. 하지만 그게 교복이 입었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사복 입어도 똑같고 교복 입어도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다른 쪽으로 얘기를 돌려보자면은 저는 일단 그 자라나는 아이들, 창의력이 풍부한 아이들이 교복이라는 획일화된 틀 안에서 자라나고 있다, 교육받고 있다. 이런 관점이 뭔가 우리나라의 창의성이 있는 인재를 기를 수 없는 그런 교육 환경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창의성, 창의성 거리시는데 교복이랑 창의성 전혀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차피 우리나라 종특이 뭐냐면 따라쟁이들이어가지고 교복을 안 입든 사복을 안 입든 결국 똑같은 상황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연예인이 A라는 브랜드에 A라는 후드를 입으면은 전국에 있는 고등학생들 그 A라는 브랜드에 A라는 후드를 다 사서 입게 돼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 종특이에요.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 때문에 애들이 따라하는 것밖에 할 줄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차피 교복화 될 거예요. 그런 브랜드 옷들이. 결국에는 근데 우리 학부모 입장에서는 돈 써야 되는 이유가 더 많이 생기는 거고 자주 생길 거라는 거죠. 근데 교복을 입음으로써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발 맞아요. 신경 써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즘 애들 저희 때랑 다릅니다. 패션 쪽에 저희 때보다 훨씬 관심이 많아서 신발 사줘야 돼요. 안 하면은 뭐 그런 애들만이라고 하시는데 아니에요. 대부분이 그래요. 왕따 당할 수 있어요. 안 사면은. 이한이가 왕따 당하고 오면은 기분 좋으십니까?
신발 때문에 왕따를 왜 당해요? 전 실내화에다가
이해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아저씨로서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10대 관점으로 이걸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왜 이해하려고 했습니까?
아니에요. 제가 교회 다니는 고등학생들한테 몇 물어봤어도 걔네들 다 좋은 신발 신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컨버스 신고 다니는 애들도 있고 그래요. 신발 때문에 왕따를 당한다 이것보다는 뭔가 그 왕따를 시키는 사람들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지 옷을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지만 그거를 학부모 입장에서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그 왕따 문제 언제부터 제기됐습니까? 저희 어렸을 때부터 제기된 건데 지금도 있잖아요. 해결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중 하나인 거예요.
그게 교복 때문은 아니죠.
교복 때문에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인간들한테 해결할 수 없으면은 최소한 괴롭힘 안 당하게 건덕지를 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런 왕따는 피해자의 잘못이다?
아니죠.
피해자가 <laughs> 건덕지를 줘서 그렇다?
아니죠. 가해자의 문제긴 하지만 그 가해자가 괴롭힐 수 있는 요소들을 최소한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본인이 부모로서 해결할 수 없잖아요. 해결할 수 있어요?
왕따요?
그러니까 가해자들을 어떻게 할 거예요?
이한이가 왕따
가해자들 혼내줘야죠. 가해자들 만나면은 이게 한 대씩 때려줘야지, 이렇게 이놈들 하면서.
그 애들 나중에 이한이한테 어떻게 할 줄 알고요.
이한이한테 뭐라고 하겠죠, 또.
예. 그럼 또
그럼 제가 또 가서 또 때려줄 겁니다, 이렇게.
무한반복이네요.
예, 무한반복. 누가 이기나.
이게 해결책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이한이가 나중에
이게 다 해결책이다, 이게. 응?
그 본인은 요거 하나로 끝나지만 이한이는 기부스를 당할 수도 있는 거고 다리 몽둥이 하나 부러질 수도 있는.
아, 다리 부러지고 오면 얘기가 다릅니다. 진짜 죽여버릴 겁니다. 칼로 쑤셔버릴 거예요.
우리의 관심이 자라면 학교에 웃음이 자랍니다.